빚내서 집 사라.
네네.
<clears throat> 이게 시즌 투라 그러셨는데 시즌 원은 언제였습니까?
어, 그 최경환이가 그 저기 박근혜 정권 때 그 그때 이제 미분양 생기고 막 그럴 때 빚내서 집 사라고 또 예, 그때 시작한 거죠.
아, 박근혜, 박근혜. 음, 그때가 시즌 원. 에, 빚내서 사라.
예.
자, 이제 윤석열 정부가 특례 <clears throat> 보금자리론이라고 해가지고 실수요자에게 뭐 사십조 원 공급한다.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는데 이걸 두고 윤석열판 빚내서 집 사라 시즌 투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다 그래요.
네. 네. 네, 네, 네.
이거에 대해 좀 설명을 해주시죠.
사십조 원 정도 이제 대출을 해주겠다. 이제 특히 실수요자에게.
네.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지금 집 사시려고 하는데 돈이 모자라신 분들 있잖아요.
돈이 없어서.
우리가 사십조 공급할 테니까 그 빚내 가지고 집 사셔도 됩니다.
음.
이거는 이제 확 풀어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전에는 이제 대출 막았잖아요. 근데 다시 풀어준 거예요.
네.
집 사라고.
아, 집 사라고.
왜 그렇게 했냐 이거죠. 집값이 이렇게 떨어지면 좋은데 부동산의 폭락은 이게 연착륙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집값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이제 완충시켜야 돼요.
어, 근데 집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제 그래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돈 없는데 정부가 돈 빌려준대.
예, 예. 예, 예.
뭐 이 기회에 그러면 빌려서 집 사면 좋지 않을까?
예. 예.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넘어가는 거죠. 거기서 넘어가는 거예요, 사실.
예, 예.
어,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좋아요. 꼭 이제 그 특례 보금자리론에서 내가 집을 사고 싶어. 그러면 이제 그 대출을 내가지고 팔억짜리 샀어. 근데 지금 집값이 계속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떨어지겠죠?
떨어지겠죠?
음.
제가 빚을 내가지고 팔억짜리 샀는데, 근데 그 집값이 그래도 팔억에서 구억이라도 올라가고 십억이라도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모르는데 지금 뭐야?
예. 음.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그 빚내서 집 사고 집값은 내려간단 말이에요.
음.
내려가죠.
집값이 다시 오를 가능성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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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거의 없다고 봐야죠. 거의 뭐 일본, 일본은 아예 그 개념이 없어졌다고 하잖아요.
아, 그럴까요.
우리도 이제 그 길로 가는 거죠. 네.
이 상황에서 집 사라고 꼬시는 것은 그야말로, 어, 자기들이 이제 처리해야 될 일들, 감당해야 될 일들을 국민들한테 쉽게 하면 덤태기를 씌우는 짓이다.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뉴스에서 계속 요즘 이제 요 뭐 특례 보금자리론 나오고 막 그러니까 아 거래가 막 늘고 그다음에 집값이 이제 내리다가 또 살짝 올라왔다 막 이렇게 보도를 막 해요.
음, 음. 아, 띄워요 또. 아, 아, 오, 어, 어.
그 다 이제 토건족들이잖아요.
분위기 띄우려고.
예, 그 저기 부동산 마피아들.
음, 음.
근데 그, 우리는 가만히 그럼 대우는 왜 빠져나왔지?
<laughs>
그죠? 대우건설이면 굴지의 건설기업인데 그 울산 그 동구에서 자기가 사백억을 넣었는데 손절하고 나왔잖아요.
네네. 네. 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집값은 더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음, 예.
원희룡이 뭐라고 그랬어요? 작년 시월 달에.
육 퍼센트 빠졌는데 앞으로 사십 퍼센트까지 더 빠져야 된다.
음.
시월 달에 얘기했다가 이제 올해 일월 달에 말을 싹 바꿨잖아요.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저것도 이래갖고 원이 완전히 깨졌잖아요. 이제 그럼 이 집값 떨어질 때 지금 손해 보는 사람이 그 이공삼공도 있지만 대다수는 뭐예요?
예. 예.
다주택 투자자.
그렇죠. 예. 투기꾼들.
네.
요즘에 이제 미분양이 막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여기저기서.
네.
이 미분양을 정부가 <laughs> 또 사주겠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알고 봤더니 이게 그 전에 민원이 있었던 거예요.
예. 음.
아까 그 정원주라고 그 대한건설주택 뭐 협회인가? 이제 애가 미분양이 너무 많으니까 정부가 나, 나서야 된다.
음.
말도 정부도 아니야. 공공이 나서야 된다 이렇게. <laughs> 공공이.
공공이.
예. 이게 뭐야? 저기 뭐야? 이익은 저기 사유화하고, 어?
음.
손실은 <laughs> 어?
공공이 떠안아라.
어, 공공이 또 하나. 뭐, 예.
국민들한테 떠넘기겠다는 얘기죠.
이제 이게 그래서 민원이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윤석열이 이제 지시를 한 거죠.
음.
딱 보니까 어떤 예산이 빠져 있냐 했더니 공공임대 그 예산 오조가 날라갔어요.
아, 아.
그러면 그 예산은 깎았는데 그럼 공공임대주택 생각이 없다는 거잖아요. 근데 미분양을 사가지고 공공임대주택을 확보해라?
음.
이상하잖아요.
이상하죠.
예.
뭔가 의심스럽죠.
예. 그게 이제 민원 처리 사항, 그 건설업자들 민원 처리 사항이었다는 거고.
음. 음. 음.
그럼 남은 문제는 뭐냐? 가격이잖아요.
음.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는 사람이 없으면.
떨어져요.
그럼 떨어질 만큼 떨어진 다음에 사야지.
그렇죠.
그죠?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보도에 의하면 또 일기 신도시 용적률 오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풀었다.
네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이제 뉴스에서 빡 뜬 건데요.
네.
이게 이제 뭐냐면은 그 재건축 있잖아요.
네.
오래된 신도시 단지들. 거기를 이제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규제를 확 풀어준 거예요. 음. 아까 이제 세 가지를 풀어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뭘 풀어줬냐면은 보통 이제 삼십 년이 넘어야 돼요. 이제 건축은.
아, 네.
근데 그걸 이십 년으로 줄여주겠다는 거예요.
어.
어. 근데 그건 줄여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이미 그 일기 신도시 다 삼십 년 넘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안전진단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어.
그거를 누가 결정하냐? 지자체장이 결정하는 거예요.
직권으로.
네, 직권으로. 음. 특히 결정적인 게 용적률이죠.
음.
용적률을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올려주겠다.
음. 어, 그 이거, 이거, 이거는 누구에게 이익이 됩니까? 이렇게 고층을 지을 수 있다면 당연히 건설업자들한테 이익이 되겠네요.
예. 건설업자하고 그 이제 그 재개발에 그 들어가 있는 예, 예, 예.
아, 더 이익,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또 이제 도와주겠다.
난리죠 지금. 그래갖고 완전 대박 쳤다. 뭐 완전히 뭐 로또 들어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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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사람들은 윤석열 지지하겠네.
이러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총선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해당 지역이 어디냐 했을 때 분당 일산, 중동 평촌 삼 번. 그, 그, 예, 예.
부자, 부자 동네네.
일기 신도시 전형적으로.
네. 어, 어, 어.
그 다음에 부산 해운대, 예, 거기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전 둔산, 그 다음에 이제 광주 상무, 네.
음,
인천 연수, 그 다음에 서울의 목동 노원 상계.
음.
그럼 이게 이제 총선 때 다 난리가 나겠죠.
하, 여기 총선은 이제 국힘이 쓸겠다.
예, 예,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아,
그러면 그때 많이 제기하는 문제가 초과이익 환수잖아요. 네. 근데 이걸 명확히 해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직 얘기가 없어요.
아, 아, 총선 끝나면 정할 것 같은데.
얘기. 예. 그러면은 이 어마어마한 단지에 재건축이 들어가면 여기 살던 사람들은 들어갈 데가 있냐고, 이 많은 인구가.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린벨트 여는 거. 그래서 특히 경기 지역에 그린벨트가 많이 안 열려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린벨트 여는 거에 규제 완화로 이 차적으로 이어집니다.
아, 아,
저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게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저기, 저 얘기를 왜 지금 하지?
음. 한국에서 얘네들이 돈 버는 가장 그 안전하고도 확실한 방법이 에, 땅 장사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예. 그러니까 부동산을 다시 이제 올려야 되는 거죠.
예, 예.
표는 표대로 없고 부동산 부동산.
그렇게 하면 이제 결국 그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서민들은 지갑을 또 털리는 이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주제인데요.
네네네.
일본 경제 얘기를 좀 해보죠. 얼마 전에 일본은행 구로다 총재가 퇴임하고 우에다라는 사람이 깜짝 발탁됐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이것이 일본의 아베노믹스가 바뀌는 것을 의미하는 거냐, 즉 일본식 양적 완화 정책이 변하는 거냐, 이렇게 이제 의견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구로다 하루히코 총재가 이제 제이오비, 이제 일본 중앙은행의 총재가 아베랑 같이 시작해서 사실은 아베노믹스를 끌고 온 사람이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퇴임을 하면 어 그러면 이제 아베노믹스 끝나는 건가? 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럼 신임 일본은행 총재가 누가 되지?
음, 음.
이게 이제 연결되는 거죠. 그럼 이제 아베노믹스를 끝내려는 사람이 될지 음. 아니면 그걸 이어갈 사람이 될지. 이 사람은 학자 출신이래요. 이제 우에다 가츠히로라고.
아, 우에다. 음,
딱 봤더니 이 사람이 제로금리에 찬성을 했고
음,
그 아베노믹스를 당장 바꿀 생각은 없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일본 그 자민당 그쪽에 이제 그 아베파 이제 이쪽에 이제 지지를 이제 그래서 음.
음, 음,
휴 다행이네 이제 이런 그림인 거죠. 근데 이제 길게 보면 과연 이제 아베노믹스를 계속 끌고 갈 수 있겠느냐.
음,
그러니까 지금은 유지를 하는데 앞으로 계속 끌고 갈 수 있겠느냐.
음, 네.
아마 시간을 두면은 이제 바꾸지 않을까.
어렵지 않나?
그 아베노믹스를 얘기하기 전에 이제 아베노믹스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우리가 흔히 잘 아는 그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 이제 요 얘기를 잠깐 이제 말씀을 드리면 한 네 가지 정도를 이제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에서 우리가 좀 이렇게 체크를 해봐야 될 지점이 있어요.
음, 일본. 예, 예. 음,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일본 경제 역시 그 금융자본주의화 되면서 이게 문제가 됩니다.
아,
예. 이제 이거를 흔히 얘기할 때 이제 자이테크라서 이제 일본식 재테크죠.
아, 재테크.
예, 예.
예,
이게 이제 언제 시작을 하냐면은 이제 그 팔십일 년도에 일본이 이제 금융자유화를 하겠다. 그러면서 그 런던의 그 역의 그 외환시장이 있잖아요.
네, 네,
런던 계통. 이제 그쪽에다가 일본이 뭘 시작하냐면은 신주 인주 인수권부 회사채라고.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그 회사채를 발행을 하는데 이거 채권이잖아요. 예, 근데 그것이 일정 기간 약정된 가격으로 이제 자기가 주식을 살 수 있는 이런 권한을 부여해주는 그런 채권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좋은 채권이죠. 예.
음,
이제 요거를 이제 그 영국 거기다가 가서 이제 발행을 한 거예요.
음,
요렇게 이제 발행을 이제 일본 기업들이 이제 쭉 했는데, 근데 이것을 발행을 하면서 어떤 일들이 막 벌어지냐면은 일본 기업들이 너무너무나 좋은 거예요.
어, 음.
발행은 회사채를 했는데 뭐예요? 나중에 여러 가지 금융 조건을 했더니 뭐예요?
돈이 이제, 어,
이자를 받아요, 도로. 이자를 내는 게 아니라 회사채는 자기네들이 이자를 내줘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자를 받는 거예요.
어,
어. 그리고 거기에다가 그때 미국의 금리가 무지하게 셌어요. 일본 금리 육 퍼센트, 미국 금리 이십 퍼센트.
음, 어, 네네네.
이십 퍼센트잖아요, 팔십 년대에. 그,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를 한 돈을 미국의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자 수익이 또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 돈놀이 쉽게, 쉽게 하면,
예, 돈놀이. 거기다 또 만기가 돌아오잖아요.
예,
만기가 돌아오면 이때 엔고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돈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환차익이 생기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어쨌든 일본이 금융자유화를 해가지고 금융을 쫙 기업들이 돌리면서 그 이제 회사채 시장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이제 기술 혁신이나 이런 걸 안 해도 테크로, 금융 테크로 돈이 벌리니까 일로 이제 일본 기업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일본의 혁신이라는 게 제조업 일 등이었잖아요.
돈을 많이 벌었네요. 어, 음, 어, 쏠쏠해. 어, 아, 그렇군요. 그렇죠.
이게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금융자본주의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음, 그래서 소니가 이렇게 <clears throat> 먹혔군요.
그렇죠. 예, 예.
삼성이나 엘지한테.
예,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그 일본이 사실 그 세계 이 위로서 미국을 위협했던 제조업 강국이었잖아요.
그랬죠.
뭐, 예, 반도체.
한동안 그랬죠. 예, 예,
그래서 일본에서 막 그 미국에서 이제 일본차 막 불살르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그러니까 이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미국이 이제 일본과 독일을 누르잖아요.
예, 맞아요.
그게 이제 프라자 합의잖아요.
네, 프라자비, 예,
그래갖고 이제 일본 돈을 이제 두 배로 환율을 일본 돈을 엔고를 올려라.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가 됐냐 했는데 이제 이백오십구 엔 정도 하던 게 백이십 엔까지, 그러니까 일본 돈값이 두 배가 뛴 거예요.
어,
아, 두 배를 뛰는데 수출을 계속 할 수 있다? 이거 이제 그림이 잘 안 그려지잖아요.
못하죠.
이제 그럴 정도로 일본 돈이 세졌죠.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요거를 하면서 이제 휘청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벌어진 게 이제 반도체 협정 해가지고 이제 미국이 요구한 게 미국에서 만드는 반도체를 이십 퍼센트는 너네가 사가라.
음, 무조건 사라.
예, 이게 반도체 협정의 이제 핵심 내용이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미국의 반도체를 팔아먹으려고 반도체를 했는데 오히려 또 미국 반도체 이십 퍼센트 또 사와야 돼.
예,
그러니까 뭐 굳이 뭐 이렇게 기술 개발을 열심히 해야 필요가 있겠느냐.
예, 음, 열심히 할 필요 없다. 예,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죠. 이제 요 틈새가 생기니까 사실 이제 일본이 이제 뒤떨어지기 시작하고 한국이 그 틈새로 이제 올라간 거잖아요.
음, 한국이 어, 치고 들어가는, 아,
요때가 이제 그 얘기고. 우리가 이제 흔히 일본 잃어버린 경제 얘기하면은 이제 그 반도체 협정하고 이제 프라자 합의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팔십칠 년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 벌어져요.
어,
왜냐면 미국 애들이 반도체 협정 맺고 그 다음에 프라자 합의해서 이제 엔 값을 이렇게 돈을 올려놨는데도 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예, 계속, 아, 일본은 여전히 잘 살아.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너네들이 사가야 된다.
아, 아, 사라.
갖고 이제 미국 물건을 너네들이 사라. 근데 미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잖아요.
어, 그렇죠. 잘 안 사죠.
어, 그러니까 이제 강매를 하려고 이제 사라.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clears throat> 이 얘기는 결국 일본이 뭐예요? 경기를 부양해야 되잖아요.
어, 어쩔 수 없이.
예, 경기를 부양해야 되는데 해필이면 그 타이밍에 일본은 뭐냐면 물가가 오르고 있었어요.
음, 음,
물가가 오르면 긴축을 해야 됩니까? 부양을 해야 됩니까? 긴축을 해야 되잖아요.
긴축을 해야죠. 어, 근데 경기 부양을 해버렸다.
근데 미국의 압력에 의해서 일본이 경기 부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대출 막 백이십 퍼센트까지 해주고 이러면서 빠락빠락 올라오던 거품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아, 거품. 음,
그래서 사람들이 타이밍을 놓쳤다 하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게, 그래서 이제 사실은 미국 그 물건을 사기 위해서 소비를 촉진해야 된다.
음,
이래가지고 이제 일본이 경기 부양에 들어가면서 거품으로 빡 올라가는, 이제 이게 이제 사실은 이제 미국에 의한 공격이죠.
음, 음, 음. 사실 뭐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일본이 이 잃어버린 삼십 년에 들어간 결정적인 이유는 미국에 대한 자주성이 없었기 때문에, 에, 미국에 예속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미국 애들이 클 때 어느 정도 크는 것까지 봐주다가 더 이상 봐줄 수 없어.
네. 그 사실은 그렇죠. 예. 예. 네.
그럼 한 방에 잡아뜨리는 이런 결과에서 일본이 잃어버린 삼십 년이 시작됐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이 대미종속성이 결국 이제 원인이 된 거죠.
이런, 예. 예, 그렇죠.
예, 사실 따져보면.
예, 우리도 지금 뭐 그런 걸 겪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국 경제도.
예, 예, 예.
네.
이게, 이게, 이게 두 번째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중국이 이제 환율을, 중국 위안화를 이제 원래 한 얼마, 이 점 팔 위안 정도 됐는데 이거를 팔 위안까지.
음. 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이 이제 위안화가 엄청 싸진 거잖아요.
음.
이렇게 되니까 뭐예요? 이제 감, 일본이 감당을 못 하는 거죠. 이게 막 중국은 이제 미국 막 들어가고 이제 이러면서 이제 결국 그러면은 일본이 엔화가 엄청 세니까 수입 물가가 엄청 쌀 거 아니에요.
음. 중국하고, 어, 어. 음. 그렇죠.
일본 돈이 세지니까 그 물가가 계속 안 올라가는 거죠.
네. 음. 음.
일본 물가가. 그러면 이게 이제 일본의 디플레이션, 예, 이렇게.
음. 디플레이션으로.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두 개의 직격탄이 뭐냐면 그게 이제 동일본 대지진하고 그다음에 후쿠시마고 그, 예, 예, 이 두 개가 하니까 이제 완전히 일본이 주저앉아 버린 거죠.
음. 네, 핵, 핵발전 사고. 음. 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문제가 생기니까 아베가 등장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서 나온 게 아베노믹스다.
예, 예. 예. 아베노믹스다. 그러니까 아베노믹스는 핵심은 무제한적인 통화팽창 정책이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쉽게 하면 양적 완화를 한 거라고 봐야 됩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예, 금리를 낮춰서 돈을 쭉 풀기 시작하는.
예, 예. 예. 그렇죠. 예.
어,
그렇게 하면 혹시 물가가 오르지 않을까? 이 디플레이션을 극복해야 되니까요.
아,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예.
침체를, 어, 경기를 좀 부양시킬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 결과 정부 부채가 <clears throat> 굉장히 심각하게 이렇게 치솟았죠.
그렇죠.
지금 어느 정도입니까?
거의 뭐 세계 일 등이라 그러잖아요.
아, 세계 일 위입니까?
예, 그래서 현재는 이제 한 이백육십 퍼센트 정도.
어, 지디피 대비.
지디피 대비. 그러니까 이제 아베노믹스 해갖고 이제 늘어난 것은 뭐 조금 좋아진 건 있어요.
어,
어, 그러나 이제 가장 구조적인 문제는 뭐냐 했을 때 정부 빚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늘었다.
정부 부채가.
이제 이런
어, 미국도 정부 부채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백삼십 퍼센트인가 그 정도 된다 그러죠? 미국은?
어, 그래도 이, 오히려 일본은 더 많고 보다.
음, 그다음에 일본은 이제 이백육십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이제 일본한테 잽이 안 되죠. <laughs> 빚에 가난한
아, 이, 아, 빚에 있어서 일본 놈들이 최고네요.
최고죠.
자, 그런데 이 이제 이렇게 이제 부채가 심해도 이제 일본 은행과 국민들이 대부분 소유하고 있다.
네.
문제 없다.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본 국민들이 갖고 일본 중앙은행이 갖고 있으니까 큰 문제 없다.
어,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지금 인플레이션이 생기니까 어떤 거예요? 미국이 금리를 올리잖아요.
그렇죠.
그럼 일본은 마이너스 영 점 오인데 미국 금리는 오 퍼센트예요.
음, 음,
그럼 오 퍼센트 차이잖아요. 거의 오 점 오 퍼센트 차이. 음. 이제 이거를 그러니까 뭐예요? 엔화가 똥값 되는 거죠.
그렇죠.
엔화가 똥값 되고 그러니까 수입 물가가 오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마침내 일본이 삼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물가 인상을 달성을 했어요.
음. 아, 드디어 성공했네.
드디어. 예. 그럼 어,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 생기면 안 되지?
어, 그렇죠.
이러면 이제 금리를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금리를 일본이 지금 올릴 수 있냐 이거예요.
어, 왜 안 됩니까?
일본 예산의 사분의 일을 빚 갚는 데 쓴다고요.
음, 지금 그런 상황이다.
예. 근데 그게 마이너, 이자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일 때 그렇다고요.
그럼 오 퍼센트가 되면 이제 이게 어, 부담이 엄청 커지겠구만요.
일본이 지금 국민들한테 세금 걷어갖고 하는 그 일본 정부 수입이 얼마인 줄 아세요? 육십칠 조예요.
어, 거의 다 반 이상을 빚 갚는 데 써야 되는 거네.
예. 예. 근데 일본 정부가 써야 될 예산은 얼마냐?
어,
근데 그건 백팔 조예요.
그럼 또 빚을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미 백팔 조를 써야 되는데 수입은 이 육십칠 조밖에 안 되니 계속 빚을 내고 있었던 거예요.
예. 아, 그동안.
거기다가 이 갚는 게 사십 몇 조 더 늘어난다고 쳐보세요.
아, 이, 아, 여기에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일본은 재정이 파탄난다.
아, 심각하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일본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이 지금 뭐 삼십 년에 잃어버린 삼십 년에 아베노믹스에서 또 저지른 이 이제 빚쟁이 국가.
예, 예.
이 이후에 또 벌어질 사태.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거 일본 국채 문제가 딱 나오는 거예요.
아,
예. 금리를 낮추려면 yield curve control.
음, 예,
그래서 이제 일드라는 말이 이자라는 말이고 커브라는 건 이제 곡선이죠.
음, 음, 음,
요거를 영 점 이오에서 여기 올라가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이제 국채를 사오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동안 이 금리를 낮춰온 거예요.
누르겠다. 음, 이 해결하기가 힘드니까 지금 별짓을 다 하지만 결국 해결은 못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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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예, 예, 음.
그 위험성이 지금 생기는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겠습니까? 일본 경제가 예측을 해보신다면.
그동안 이제 일본이 버텨온 것 중에 하나는 이제 그나마 이제 일본이 해외 자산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돈이 세니까 해외 가갖고 이제 자산들 많이 사놓고 이게 이제 매년 이십조 엔이 됐어요.
네. 음, 음, 이것저것 사서.
아, 그 쌓인 게 한 사백조 엔 된대요.
음, 음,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이제 그 경상수지를 이제 메꿔 왔는데 작년에 처음으로 경상수지가 적자가 났어요.
음, 음, 어.
무역수지는 계속 적자고.
음.
그러니까 뭐 무역이 적자로 가는데 경상수지 적자까지 이제 해외 자산으로도 못 메꾸는 상황이 되니까 일본 국민들이 어?
음.
내가 일본 국채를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음.
근데 우리 일본 경제가 안 좋아. 그러니까 내가 일본 이 국채를 계속 가지고 있어도 돼.
그 불안하죠.
이인 거예요. 그 뭐예요?
예.
이걸 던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팔, 팔기 시작했다.
예. 그러니까 이 국채가 흔들리는 거죠.
예. 아.
이 문제가 지금 일본이 생긴 거예요.
만약에 이 국채를 국민들이 막 팔아서 국채가 쉽게 얘기하면 가치가 없어진다 거의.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네. 이게 일본이 갖고 있는 첫 번째 위험성.
음, 음,
그러니까 일본 국채값이 똥값이 되면 사는 사람이 없고, 그럼 일본 은행이 다 사야 되고, 이렇게 되면 돈이 풀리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게 인플레이션 하이퍼로 갈 수 있는 위험성, 이게 현재 일본이 겪고 있는 첫 번째 문제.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 두 번째도 있습니까? 그게 첫 번째 위험이면,
두, 두 번째, 그러면 이제 이걸 해결하려면 금리를 올려야 되잖아요.
아, 그걸 잡으려면 또,
예. 금리를 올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예요?
어, 터지고, 음, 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다.
이제 정부 부채가 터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딜레마예요, 일본이. 예. 금리를 올리면 정부 부채에서 이제 그 부채가 이게 폭탄이 터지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럼 금리 못 올리고, 그렇게 되면 계속 이제 국채를 찍어야 되는데 국민들이 안 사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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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기가 안 좋으니까.
네, 네,
그렇게 되면 뭐예요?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갈 수 있는 이 딜레마에서 아주 뾰족하게 지금 일본이 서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이거를 계속 일본이 가져갈 수 있나? 근데 경제라도 좋아지면 버틸 텐데.
아, 세계 경제라도.
예.
예.
그럼 유일하게 이제 비는 거는 미국은 금리를 언제 내리니 이거죠.
아, 음, 음,
너무 금리 격차가 크니까. 근데 미국은 오 퍼센트대를 오래 계속 하잖아요.
네, 음.
예.
그 일본이 이런 어떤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 근본적인 해결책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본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전쟁밖에 없죠.
아, 체제를 바꾸지 않는 한 전쟁.
예.
지금의 네. 체제에서 이 문제 해결하려면 전쟁밖에 없다.
전쟁밖에 없어요. 그래서 군국주의 부활.
이,
일본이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전 경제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음, 그 일본 놈들이 군국주의로 지금 사실 부활시키고 있는, 그러니까 재군국주의화의 길로 들어선 결정적인 이유가 경제적 이유에 있다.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경제적 이유가 있어요.
아. 사실 뭐 예전에 일본이 군국주의의 길을 걸었던 것도 그 당시 일본의 경제 위기와 상당한 관련이 있죠.
네. 네.
그리고 독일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네.
그 해외 침략의 길에 나서는 것은 결국 자기네 자본주의의 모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해외 침략에 나섰던 건데, 일본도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다.
네. 그렇죠. 네, 그게 일본 역사에서 세 차례 있었어요.
네.
하나는 그 명치유신 때.
음.
이제 그 미국 페리가 열어라 해가지고 이제 해서 명치유신에서 이제 자본주의 길을 걷기 시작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미국 상품들이 막 들어오면서 너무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음.
어, 이러다 보니까 그때 명치유신 때 나왔던 얘기 중에 하나가, 얘기의 핵심이 뭐냐? 정한론이죠.
정한론. 네.
조선을 정벌해야 된다.
먹자. 아, 우리 너무 힘들다.
어, 침략의 길로 가는 거예요.
예.
명치유신의 내부적인 위기를 정한론으로 해결한다.
네.
이게 이제 일본 우익의 이제 현대 우익의 탄생이죠.
네.
사무라이들의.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세계 대공황 때, 그죠?
네. 예.
세계 대공황 때 이제 세계 대공황이 터지니까 이제 답이 안 나오잖아요. 예, 식민지가 얼마 안 되니까 또 원자재나 석유 이런 게 없는 나라잖아요.
군국주의로 갔죠. 예. 예. 음.
그러니까 뭐예요? 쿠데타가 일어나잖아요. 음. 그래갖고 이제 일본 군부 애들이 이제 그 정권을 잡아가지고 중일 전쟁, 그래서 세계 전쟁으로, 태평양 전쟁으로 간 거고.
도발하죠. 예. 예.
지금 예, 일본이 이제 골로 가고 있잖아요.
세 번째. 예.
아베노믹스를 해도 이게 해결이 안 되고 이제 막바지에 왔는데, 그럼 이걸 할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반격 능력을 확보하자.
네. 그렇죠. 골로 가고 있는 일본 경제의 유일한 탈출로를 해외 침략에 찾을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그 첫 번째 대상은 한국이, <laughs> 한국이 되는 거죠.
한국이죠. 네. 옛날 정령가도 명나라 치려는데 길을 열어라.
<clears throat> 네네네. 그렇죠.
그 한반도 재진출. 이게 그대로 반복되는데 도대체 이 나라의 이 대통령은
네. 예. 근데 문제는 이때 이 일본의 그 군국주의, 즉 어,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을 때 군국주의는 미국하고 충돌이라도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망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미국이 일본을 백업해 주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예, 그 군국주의를 해라.
네.
어, 너희들 우리 해외 침략하는데 돌격대로 서서 먹을 것 좀 챙겨라.
지 혼자는 안 되니까 이제.
예, 미국이 힘이 약해져서.
<laughs> 예, 안 되니까.
일본은 어이구 이때다. 어, 너무 좋다.
죄수죠. 네.
우리 지금 사실 이거 안 하면 죽게 생겼는데 형님이 하라 그러시니까 너무 행복하다 해서 얘네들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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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아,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 이전에 이제 군국주의화의 길을 걸을 때의 그 광적인 어떤 분위기가 일본 사회에 다시 등장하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놈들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몰라요, 사실은.
그렇죠.
한국을 도발할지 <laughs> 아니면 북을 도발할지 중국을 도발할지 모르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난번 그 기시다하고 바이든하고 만나가지고 저기 다오이다이 그 섬, 어, 그 문제에 대해서 영토 분쟁을 본격화하자.
네. 네. 네.
이게 뭐예요? 그 대리전에 일본을 내세워서 중국하고 이제 대만 다음으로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일본의 군국주의화를 찬양하고 찬성하고 오히려 뭐 힘을 합쳐가지고선 중국하고 한번 싸워볼까?
그렇죠. 예.
이런 망상까지 품고 있습니다.
예.
아주 위험한 상황이에요. 일본 경제의 얘기가 뭐 남 얘기가 아닙니다. 듣고 보니까 이 일본 경제의 이런 심각한 위기, 이것이 군국주의화의 배경이고 그것이 결국 한국으로 지금 직접 피해를 주고 있다.
네. 네.
한국 사회에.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좋은 얘기, 유익한 얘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